대청마루 바닥 공사를 마치고 곧바로 난방배관 작업을 한다. 먼저 하부에서 올라오는 습기를 차단하기 위해 두꺼운 비닐을 깐다. 꽃을 재배하는 형님 댁에서 비닐하우스용 비닐을 얻어왔다. 그 위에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를 막아줄 단열재를 놓는다. 오십 밀리미터 아이소핑크 두 장을 엇갈리게 겹쳐서 깔아준다. 백 밀리미터 두께가 되는 셈이다. 열선을 이용하면 단면을 깨끗하고 빠르게 자를 수 있다. 틈새는 우레탄 폼으로 막아준다.
더워가지고 방이 너무 더워서.
한여름 난방공사. 보일러를 틀지 않아도 뜨끈뜨끈하다. 단열재 위에 와이어 메쉬를 깔고 배관 작업 준비를 한다. 와이어 메쉬는 엑셀파이프를 일정한 간격으로 고정하는 용도이다.
드디어 본격적인 보일러 배관 시작! 집을 일곱 개 구역으로 나누어 배관을 해나간다. 배관 한 개에 엑셀파이프가 육십 미터를 넘지 않아야 한다는 얘기가 있어 큰 공간은 두 개의 배관으로 나누었다. 엑셀파이프가 엉키지 않게 도구를 이용해 풀어주고 와이어메쉬와 엑셀파이프를 결속선이나 유핀으로 고정한다. 엑셀파이프 배관은 가장자리에서 중앙으로, 중앙에서 다시 턴을 해 파이프 사이로 빠져나와야 한다. 풍물놀이나 강강술래에서는 이런 모양의 진풀이를 쉽게 볼 수 있다. 상쇠가 풍물패를 이끌고 나선형을 그리면서 중앙으로 가서 다시 되돌아 나오는 진이다. 달팽이의 껍질과 닮아서 달팽이 진이라고 한다. 우주에 돌고 나는 기운을 몸으로 느끼는 중요한 구성이다. 엑셀파이프도 방 곳곳을 순환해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어 줄 것이다. 유핀이 떨어졌다. 다음날 방통업체가 오기로 했는데 큰일이다. 재빨리 유핀을 추가로 주문하고 일단 길만 잡기로 한다.
최대한 아끼자. 세 개에 하나.
대청을 마지막으로 보일러 대공사가 마무리되었다.
한강에서 당구대를 나온 것 같아야.
집의 혈관 같은 이 선들이 아름답다. 결속선을 과하게 묶으면 엑셀파이프가 손상된다는 얘기가 있어 다시 풀고 모두 유핀으로 교체했다.